안녕하세요. 용궁불사입니다. 이제 갑진년 몇 개월 남지 않아서 미리 을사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돼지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을사년에 나이대별로 간략하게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먼저 우리 돼지띠들 운세를 말하기 전에 돼지띠들의 그 특성을 먼저 보자 그러면, 우리 돼지띠들은 전체적으로 굉장히 성실합니다. 그리고 맡은 일을 좀 꾸준히 성실히 해내는 그런 경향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굉장히 신뢰를 주는 분들이 많으시고, 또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계시는 게 우리 돼지띠들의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고, 또 성격도 굉장히 온화합니다. 그리고 부드러운 성격을 가지신 분들도 많으시고요. 그래서 사람들과의 어떤 그 갈등을 좀 이렇게 많이 해소하고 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우리 돼지띠는 자신의 감정을 좀 솔직하게 표현하는 표현이시고, 또 다른 사람의 어떤 감정을 이해도 잘 하시고요. 친구나 가족의 기분에 조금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우리 돼지띠들의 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우리 59년생 기해생들, 기해년에 나신 분들, 2025년 을사년에는 우리 좀 안정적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힘들거나 어려움으로 좀 2024년 갑진년을 보내신 분들은 을사년 가서는 전체적으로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실 수가 있고요. 주변의 친구나 가족 그리고 형제로부터 또 좋은 어떤 소식도 들을 수가 있고 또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직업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처음은 좀 이렇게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으나 후반부터는 어떻게 보면은 직업적으로 굉장히 편안해지고 안정적으로 간다고 보셔도 됩니다. 또 반대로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좀 이렇게 많은 활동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우리 기해생이신 분들 59년생 을사년에 가서는 1월이나 2월 달에는 좀 힘들거나 어떤 시련이 좀 다가올 수 있으니까요. 미리미리 좀 대비하시고요. 그래도 또 4월 달에 가서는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안정적인 시기라고 보셔도 되고, 또 6월이나 7월에 가서는 우리 기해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 금전적으로도 좀 여유로운 생활을 보내실 수가 있고요. 우리 기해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 건강적으로 봤을 때는 혈관과 관련된 어떤 그 질병이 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좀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.
그리고 우리 신해생이신 분들 71년생, 우리 71년생 돼지띠이신 분들은 갑진년에 들어서는 좀 대체적으로 좋지 않은 시기라고 보셔야 됩니다. 금전적으로도 좀 이렇게 실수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리고 걱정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를 잃고 다른 하나를 또 이렇게 좀 이렇게 얻을 수는 있어요. 뭐 직장에서의 승진이나 합격, 이런 쪽으로 이동수가 좀 있는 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직장이 있으신 분들은 직장에서 또 인정을 받거나 또 자리에 인정을 받게 되는 그런 그 을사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직업이 없으신 분들은 직장의 운이 강한 게 또 을사년입니다. 우리 신해생이신 분들, 내가 어디에 응시를 했다 그러시면 좀 이렇게 기대해 보셔도 괜찮으시고요. 남자분들 여자분들 모두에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이성이 좀 이렇게 다가오는 그런 해라고 보셔도 되고, 우리 미혼이신 분들은 좋은 소식도 또 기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에 또 부동산을 좀 이렇게 매매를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신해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는 매매는 좀 어려우실 수가 있습니다. 건강적으로 뭐 두통이나 우울증이 좀 심하게 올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좀 조심하시고요. 우리 신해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 1월, 2월 달에는 큰 돈이 좀 이렇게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좀 조심하시고 잘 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4월이나 5월에는 직업과 관련된 일들이 좀 이렇게 많이 좋은 쪽으로 생길 수가 있고요. 7월이나 8월에 가서는 주변의 도움도 받을 수가 있고요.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이렇게 도움을 받는 만큼 신경을 좀 많이 쓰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 83년생 계해생이신 분들은 을사년의 운을 봤을 때 좀 이렇게 금전하고 관련된 다툼이 좀 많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그렇지만 잘 이용만 하신다 그러시면 좀 이렇게 큰 재물을 얻어서 내가 전화위복의 어떤 기회도 기다리고 있고요. 또 돼지띠 모든 분에게는 어떻게 보면 매력적인 어떤 이성의 운이 들어 있습니다. 을사년에 가서는 또 여성분들은 어떤 그 임신의 운도 있고요. 또 아이를 임신을 하셨다 그러면 아들을 낳을 수 있는 그런 기운이 강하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동안에 내가 좀 이렇게 참아왔던 어떤 서름이나 답답함들이 좀 이렇게 폭발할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셔야 됩니다. 우리 계해생들. 을사년에 가서는 1월이나 2월에는 좀 새로운 계획을 좀 이렇게 시도를 해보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5월이나 6월에 가서는 금전과 관련된 어떤 이득이 좀 생길 수가 있고요. 7월이나 8월에 가서는 또 같은 돼지띠라고 하더라도 성실하고 열심히 살아오신 분이라고 하신다 그러시면 모든 것들이 좀 을사년에 가서는 안정적으로 가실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쪽으로의 운을 흐름을 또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계해생이신 분들 을사년에 가서 내가 좋은 운을, 좋은 일들을 많이 좀 이렇게 받았으면 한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좀 성실히 노력하고 가신다 그러시면 을사년에 결과는 매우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.
그리고 우리 을해생이신 분들, 1995년생이신 분들은 2025년이 어떻게 보면 본인들한테 굉장히 좋은 해로 보일 것 같습니다. 힘들고 좀 이렇게 내가 괴로운 일들이 많았다면 을사년에 가서는 우리 을해생이신 분들 많이 좀 해결이 되고요. 금전이 좀 이렇게 문제라고 생긴다고 하시면 그런 일들도 좀 조력자가 나타나서 금전적으로도 좀 이렇게 많이 해결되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은 귀인의 도움이 좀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그런 해이고요. 또 귀인의 도움으로 어려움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을사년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을해생이신 분들 이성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고요. 또 외롭게 혼자 계셨던 분들도 좋은 소식이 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결혼운도 또 들어있고요. 또 내가 만나는 분이 어떻게 보면 좋은 인연으로 갈 수 있는 그런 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또 직장이 없으셨던 분들도 우리 을해생들 2025년에 가셔도 또 이렇게 직장운도 괜찮으시고요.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에서 승진이나 어떻게 보면 좋은 쪽으로 이동수가 들어있으니 괜찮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을해생이신 분들 2025년 을사년에 가서 1월이나 2월에는 내가 기본적인 계획이 좀 이렇게 수립되는 그런 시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귀인의 도움으로 내가 생각하고자 하는 쪽으로 많은 일들 좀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4월이나 7월에는 직업의 운과 어떻게 보면 내 직업에서 승진의 운이 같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10월 이후부터는 어느 정도 좀 마음이 좀 많이 편안해지는 그런 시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돼지띠에 해당하시는 분들 2025년 을사년 나이대별로 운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보시고요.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